When I walk with you, I want your hand in mine, in your pocket space. Our love is typical.
짜잔.
안쪽으로.
지안이 봐봐.
지금 딸기가 여기 밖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어머니, 아버지 여기 안에도 딸기 엄청 많아요.
네. 네. 아, 오.
여기 딸기 요 꽃 있죠?
네.
계란 노른자처럼 생겼는데 요 안에 중간에 이렇게 딸기입니다.
네.
커서 요렇게 안에서 나와요.
아.
안에.
헉!
꽃이 딸기가 되는
네, 그래서 여기 시간 지나면은 이렇게 꽃이 피-, 요렇게 흰 꽃잎 떨어졌잖아요.
우와. 네.
안에서 이제 딸기가 점점 크게 올라오거든요.
아, 그러네. 오, 나 너무 신기해.
그래서 여기 안에 딸기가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도 잘 딸 거예요.
네.
이야기해주면. 그리고 이렇게 당기지만 않으면 돼요.
아.
당기면 이 전체가 다 뽑혀버립니다.
어.
꺾으면 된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어봐.
엄마? 음.
음, 어때?
맛있어?
끝내줘?
있다.
응.
또 있다.
어, 그것만 딸기 꼭지를 잡고 똑 떼야지. 어, 해봐. 와, 여기 대박이다. 와, 진짜. 어, 맛있다.
딸려.
애기 딸기야? 애기 딸기 맛있어?
됐다.
와, 지안이 또 뗐어? 잘하네. 어, 어. 와, 나 너무 신기. 왕관, 이렇게 왕관 모양처럼 위에가 이렇게 돼 있는 게 더 맛있대. 이렇게. 이런 거.
무슨 거지?
이렇게. 이렇게 왕관 딸기가 맛있대. 먹어봐. <laughs> 맛있어?
응?
음, 엄마도 먹어? 고마워. 그렇지. 어, 잘하는데.
<laughs>
맛있다, 야무지게. 어, 지안아, 또 따줘. 여기. 또. 잡고. 짜잔.
짜란. 그 망간이야.
<laughs> 왕관이야?
음. 딸기다. 예쁜 딸기야, 엄마.
어, 예쁜 딸기야?
I know that I'm well away
보자.
맛있어 보이는 딸기를
from being a perfect guy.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그렇지. 응.
어.
fuss and cry.
잘했어. 어때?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완전 엄마.
그런데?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얼른 아저씨에 갖다 줘야겠다.
<laughs> 아저씨 갖다 줘야 돼?
make it up for life.
여기 왕관 딸기 이런 게 맛있는 거래.
우와, 맛있겠다.
와,
음.
너무 예쁘다.
I will Sunday breakfast
어쩜 이렇게 이쁘냐? 딸기가. 어, 손, 옷, 옷 조심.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지안아, 나중에 여기 얘가 딸기가 된대.
정말?
이게 나중에 점점 뚱뚱해지고 크면서 여기 꽃 안에 이게 이렇게 딸기가 자라는 거래. 너무 신기하지? 엄마도 너무 신기해. 우리 지안이는 계속 먹네.
Has given us wings, and we're supposed to go high. But life got in the way, and we forgot to
재밌었어?
이제 또 딸기 따다.
어, 내일 또 딸기 따러 올 거야?
이렇게, 이렇게 뺐어.
응. 어, 위에 꼭지 딱 잡고.
We'll take a little leap of faith.
양이가 있는데 자고 있어.
이거 지금 달콤하대.
음.
<laughs>
네. 아빠 한번 먹어봐.
아빠 먹어봐.
이건 뭐야?
이거 서비스로 또 주셨대, 삼촌이.
어?
딸램. 무렁무렁.
어떻게 걷는 거지? 어떻게 걷는 거지?
아, 어떻게 건너가냐고? 이건 건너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이거 뭐 호두기 아저씨야.
어, 맞아. 허수아비 아저씨야. 그래서 가야 돼. 밀면서. 다리 올리.
갔다.
<laughs>
하나, 둘, 셋.
식탁.
달콤 미부여.
내 나비야.
어?
내 나비야.
지안이 나비야 그거?
파랑파랑.
나무가 뭐 하고 있다고?
엄마가 물을 먹어.
나무가 물을 먹고 있...
끌고 끌고 먹고.
아, 나무가 물을 꿀꺽꿀꺽 먹고 있어?
응.
그러네, 진짜 그렇게 보이네.
응.
<laughs> 나무가 목말랐나 보네.
엄마도 안아주세요.
응? 안아주세요. 그래, 이제 힘들어?
응. 이, 응.
달려, 달려.
자기도 안녕.
안녕하세요.
지안아.
양아님 와이프, 아, 와이프래.
<laughs> 내 와이프야?
네, 양아님 husband.